한국이 아닌 미국과 영국의 목사와 예언 사역자들은 한국의 미래에 대해 충격적인 예언을 했는데요. 한국인이라면 국뽕이 차오르지 않을 수 없는 신기한 예언으로 가득합니다. 나라가 어수선한 이때에 그들의 희망찬 소식을 들어볼까요? 미국의 예언 사역자인 샴볼츠는 한 천사에게 들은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우리 세대의 휴전선이 사라지고 통일 후 경제 상황을 걱정하는 남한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세 가지 신기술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신기술 덕분에 많은 나라들이 한국을 경제 파트너로 삼기 원하게 된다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단서를 달았는데요. 이 모든 것은 고비를 넘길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유태계 목사이며 예언 사역자인 베니힌은 한반도 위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금 대접에 금빛 액체를 쏟아붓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한국을 쓰실 것입니다. 곧 북한이 해방될 것이며 자유가 올 것입니다. 통일 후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영적 경제적 강국이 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미국인 목사 신디 제이콥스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한국에 기름을 부어줄 것이다. 내가 한국 사람을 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한반도 위에 하나님의 숨결을 보이시고 그 숨결이 강력한 바람이 되어서 중국까지 계속 날아가 곧 모든 아시아 대륙과 전 세계를 뒤덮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북한을 보여주셨습니다. 북한에 있는 악의 권세가 무너질 것이며 기적적인 회복의 역사를 북한에 허락하실 것입니다. 한국은 통일될 것이며 엄청난 영적, 물질적 부강함을 한국에 쏟아 부어주실 것입니다. 신디 제이콥스 목사는 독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기 1년 전에 독일의 통일을 정확히 예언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또 다른 미국인 목사 릭 조이너는 한국은 장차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 중 하나가 될 것이다. 북한의 변화의 문들이 열리게 될 것이다. 두 개의 분단된 국가가 재연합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그때 한국은 지구상의 가장 강력한 국가 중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예언은 앞으로 올 혼란의 때에 한국은 국가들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국과 영국의 기독교 예언 사역자들은 남북 통일과 경제 영적인 부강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다만 어떤 고난을 극복해야만 오는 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왜 한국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를 전했을까요?